여러분, 말하기는 어렵지 않아요.
쉽고 즐겁게 배우는 룰루랄라 스피치.
안녕하세요. 룰루랄라 티비의 저는 룰루쌤.
저는 랄라쌤이에요.
안녕!
안녕.
네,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네, 일 년밖에 남지 않았네요.
그래서 저희가 룰루랄라 티비에서도 평창 동계올림픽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서 저희도 작게나마 미니 올림픽을 준비해봤답니다. 이름하여
호흡 올림픽! <laughs>
<laughs> 자, 호흡 올림픽이니까요. 누가 누가 복식 호흡을 더 잘하나, 누가 누가 더 긴 호흡의 달인인가를 테스트해 볼 수 있는 시간이고요. 엄마와 친구 아니면 친구, 동생 뭐 다 같이 모여서 이 호흡의 달인을 뽑는, 그래서 일 등한 사람에게는 호흡의 달인이라는 이름이 수여됩니다. <laughs> 네, 이런 재미있는 호흡 올림픽을 시작해 볼 텐데요.
오, 탐나네요. <laughs>
세 가지 종목을 준비를 했어요.
네.
자, 첫 번째는
자, 첫 번째는 누구의 폐활량이 더 큰지 알아보는 풍선 폐활량 게임.
준비물은 이 풍선만 있으면 끝입니다. 자, 준비를 하시고 깊게 숨을 들이마셔서 한 호흡에 길게 더 큰 풍선을 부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고요.
네.
두 번째 게임은 휴지야 날아라.
휴지야, 날아라. <laughs>
<laughs> 이렇게 여러분 집에 있는 뭐 두루마리 휴지도 좋고요.
네.
아니면 뭐 미용 티슈 그런 것도 좋아요. 그래서 이 휴지를 벽에다 붙이고 후 하는 긴 호흡으로 누가 벽에 휴지를 오래 붙일 수 있나 하는 게임이고요.
음, 스톱워치로 초를 또 재줘야겠네요.
맞아요. 이거의 준비물도 휴지만 있으면 끝.
끝.
<laughs> 마지막 세 번째 놀이는 이름하여 보글보글 이라는 놀이예요.
<laughs> 공기방울. <laughs> 네.
자, 그거는 이렇게 컵과 빨대 준비하시고요. 이 안에 들어갈 뭐 음료수도 좋고 물도 좋고 어떤 거든 좋아요.
음료수. 네.
그래서 오랫동안 후 부는 힘으로 누가 더 긴 호흡으로 보글보글보글 공기방울을 더 많이 오래 만드나를 테스트해보는 게임입니다.
옛날에 비눗방울 만들기랑 비슷하네요.
네, 그러게요.
음. <laughs>
아, 벌써부터 너무너무 기대가 돼요.
<laughs>
<laughs> 너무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집에서도 아주 쉽고 간편하게 할 수 있는 게임이니까요. 여러분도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풍선, 휴지, 뭐 컵, 빨대 요 정도만 준비하면 집에서 충분히 호흡 올림픽을 할 수가 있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고고!
고고고! 짜잔! <laughs> 자, 저희가 즐겁고 재미있는 호흡 올림픽을 위해서 함께할 친구들을 모셔봤습니다.
새로 볼 우리 룰루랄라 친구들을 위해서 우리 참여해준 우리 두 친구가 자기 이름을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한결입니다.
와, 반가워요.
오, 반가워요.
자, 우리 친구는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한솔.
<laughs> 웃기죠? <laughs> 자, 웃음이 터졌어요. 김한솔. <laughs> 자, 좋아요. 우리 한솔양 그리고 한결양 함께 해주셨습니다.
어. 음?
박수.
오,
자, 우리 호흡 올림픽 하기 전에 팀을 나눠야 되잖아요. 자, 어떤 방법으로 룰루팀, 랄라팀을 나누면 좋을까요?
그쵸. 우리 친구들 요즘 어떤 방법이 있어요?
가위바위보요.
어,
아니.
아, 오, 오,
가위바위보도 있고요.
대댄치요, 대댄치.
어, 어, 아주 자신 있게 <laughs> 대댄치 대댄치 해줬어요.
대댄치. 오, 그거 재밌. <laughs>
그리고 우리 한솔양의 의견을 따라서 더 큰 모션을 취해줬으니까 대댄치를 한번 결정해 볼까요?
음, 음. 네, 한번 해볼까요?
자, 네, 같은 방향인 팀이 이기는 거죠?
그 같은 방향으로 한 친구끼리 같은 팀이 되는 거죠.
위에 있는 팀, 뭐 밑에 있는 팀. 그쵸? 그렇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대댄치 위!
대댄치 위! 어, 우리 마음이 다 맞았어.
어, 텔레파시가 통했어.
<laughs> 다시 한번 대댄치 오!
자, 대댄치 위! 오!
오! 이렇게 쉽게 결정이 되다니.
한솔! <laughs>
자, 룰루팀은요. 저 룰루와 한결이가 같은
김한결,
우리, 네, 우리 랄라 팀은 랄라와
편이 됐고요.
김한솔,
니 같은 편이 되었습니다.
오! 자, 우리가 정정당당한 게임을 위해서 이 페어플레이 정신으로 악수 한번 할까요?
잘해봅시다. <laughs> 음. 아, 좋아요.
자, 우리 저는 우리 한솔양과 악수 잘해봐요.
주, 중요하죠. 저는 우리 한결양과 함께 악수!
<laughs> 자, 여러분도 무조건 이겨야지 라는 생각보다는 정정당당하게 승부를 해야지 라는 마음으로 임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구호 화이팅 한번 외치고 시작해볼까요?
네.
룰!
루,
<laughs> 이렇게 하는 거구나. 랄!
라.
<laughs> 화이팅!
화이팅!
우! 첫 번째 게임부터 한번 시작해볼까요?
좋아요. 자, 첫 번째 게임은 어, 풍선으로 우리의 폐활량을 알아보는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
음? 짜잔!
자, 준비물을 저희가 아까 주머니에 숨겨놨었어요.
<laughs>
자, 풍선으로 누구의 폐활량이 더 큰지 테스트해보는 게임입니다.
네.
자, 바른 자세로 우리 지금까지 배웠던 것처럼 코로 숨을 들이마셔서 배로 빵빵하게 공기를 채워주시고요. 입 어, 빵빵하게 채워진 공기를 후 하고 한 호흡에 내뱉어서 이 풍선을 불 건데요. 이 풍선의 크기가 가장 큰 친구가 이기는 <laughs> 게임입니다.
음, 큰 친구가 속해 있는 팀이 이기는 게임이죠.
속해 있는 팀이. 음. 자, 준비되셨나요? 자, 방송을 보는 친구들도 아마 풍선 부는 게 조금 어려워요 하는 친구가 있는데 열심히 연습하다 보면 금방 불 수 있게 될 겁니다.
음, 그럼요.
저희도 처음에는 풍선 부는 게 좀 어려웠어요.
네.
네. 부는 힘을 세게 해서 한 호흡에 부는 겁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네.
자, 바른 자세로.
네, 한번 해보죠.
자, 코로 숨 들이마시겠습니다. 자, 들이마실 때 어깨가 들썩이면 안 되겠죠? 배가 빵빵하게 나온 상태에서 입으로 후 불어줍니다. 준비되셨죠?
네.
시작!
오, 오, 우와!
아, 오!
자, 다 불었으면 묶어주세요.
큰 것 같은데?
자, 룰루쌤의 크기는 이만큼.
공기가 빠지면 안 돼요. <laughs>
자, 묶는 게 어려우면 쌤이 도와드릴게요. 자, 여기 잠깐만 가지고 있어 보세요. 자,
한솔양 묶었어요?
자, 묶어서 본인 거를 앞에다가 놔주세요.
어우, 성공. 예. 어? 우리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누구의 풍선이 더 큰지 비교!
자, 볼까요?
자, 앞에 친구들 한번 보여줄까요? 누구 풍선이 가장 큰 것 같아요?
룰루랄라 친구들도 한번 비교해 보세요.
자, 일단 제가 보기에는 일단은 평균적으로 룰루팀이 사이즈가 더 커 보이긴 하는데요.
어... 아, 우리 졌나요?
자,
<laughs>
이겼어요.
자, 우리 거는 내려놓고 그러면 우리 한솔 한결 양의 풍선으로만 한번 비교해 보아요.
이, 이, 이겼어요. 자, 봅시다.
왜냐하면 이 두 친구는 풍선이 확연하게 차이가 나거든.
위로 올렸어. <laughs> 아, 음.
<laughs> 자, 누구의 풍선이 더 큰 것 같아요? 보라색 풍선? 핑크색 풍선?
<laughs> 핑크색이라고, 아, 풍선, 핑크색이라고 조용하게 외치긴 했는데 보라색이 조금 더 큰 것 같네요.
에이, 그건 아니야. 보라색. 자, 네, 보라색 풍선 승리!
아, 우리 인정합시다.
<laughs> 자, 화이팅! 야자! 자, 일 대 영.
오, 영. 우리 다음에 이기면 돼요. 그죠? 음.
다, 다 이기면 됩니다.
<laughs>
자, 이어서 두 번째 게임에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네.
이름하여 휴지야 그대로 멈춰라!
멈춰라! <laughs> 자, 제 손에 있는 휴지를 이용해서 하는 게임인데요.
<laughs> 이건 어떤 게임이죠? 네.
휴지를 내쉬는 숨으로 어, 벽에 고정시키면 되는 게임입니다.
네.
어떻게 하는 거냐면 우리 친구들이 복식 호흡을 통해서 들이마신 숨을 후 하고 내쉴 텐데 벽에 가장 오랜 시간 고정시킨 친구가 이기는 게임이겠죠.
그렇죠. 벽에 오랫동안 휴지를 고정시키기 위해서는 아주 아주 일정하게 숨을 고르게 일정하게 길게 내뱉는 이 연습이 오랫동안 된 친구가 이길 수 있는 게임이겠네요.
그쵸.
<laughs> 자, 준비됐나요?
<laughs>
네, 준비됐어요.
오, 씩씩하다.
우! 자, 그럼 지금부터 휴지야 그대로 멈춰라! 자, 랄라팀 준비되셨나요?
네.
네, 좋습니다. 누가 누가 더 긴 호흡으로 벽에 휴지를 오랫동안 붙이는지 게임해보는 거예요. 자, 준비되셨다면 자, 바른 자세로 숨 들이마시고요. 배를 빵빵하게 만들고 입으로 후 하고 불어보는 겁니다. 자, 준비 시작! 자, 좋아요, 좋아요. 어, 랄라 선생님 자꾸 휴지가 밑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오, 몇 초인가요? 자, 칠 초 팔사 되시겠습니다.
칠 초 팔사!
자, 좋습니다.
우리 이길 수 있어!
자, 이번에는 랄라팀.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네, 준비됐어요.
오, <laughs> 표정들이 너무 좋아요.
<laughs> 화이팅!
어, 우리 한결양은 지금 세로로, 우리 룰루쌤은 가로로 도전을 해보려고 하고 있는, 있는데요.
네.
자, 준비됐나요?
준비됐습니다.
네, 준비하면 코로 숨 쉬고 배가 빵빵해지고 그 다음에 시작하면 바로 숨을 내쉬어주면 되겠습니다. 준비!
시작!
어머, 너무 빨리 떨어졌네. <laughs> 몇 초 나왔어요?
오! 몇, 몇 초예요?
육 점 구육 초.
Oh my god.
육 점 구육 초.
우리가 일 초 부족했어. <laughs> 자, 두 번째 게임 휴지야 그대로 멈춰라 게임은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랄라팀이 이겼습니다.
와!
우!
오, 해냈어요.
축하해요.
<laughs>
<laughs> 자, 그래서 현재 스코어 일 대 일. 자, 마지막 게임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일입니다.
마지막 게임은 보글보글 공기방울 누가 더 오래 만드나.
네.
자, 지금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Go go go!
고고! 네, 마지막 세 번째 게임은 보글보글 공기방울입니다. 오! <laughs> 우리 앞에는 지금 주스가 담겨져 있는 컵이 놓여져 있는데요. 어, 우리 친구들도 함께 따라할 겁니다. 어떻게 하느냐? 코로 들이마신 숨을 일정하게 길게 내뱉는 친구가 이기는 게임이 되겠죠. 여기 주스 담겨있는 곳에 빨대로 호흡을 내뱉다 보면 보글보글 방울이 생기게 될 텐데 그 공기방울이 끊이지 않고 길게 만들어지는 친구가 바로 승리하게 되는 게임입니다. 준비됐나요?
네.
네, 빨대를 골라주세요.
음, 파란색.
파란색으로 골랐습니다. 그럼 저는 빨간색으로 골라서 태극기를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laughs> 자, 준비됐으면 빨대를 컵에 꽂아주고, 자, 초 재줄 건가요?
네, 준비됐습니다.
네. 자, 준비와 시작을 외쳐주세요.
자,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요. 입으로 일정하게 길게 내뱉는 겁니다. 들이마시고 준비 시작! 자, 보글보글보글 공기방울이 올라오고 있어요. 자, 숨을 일정하게 잘 조절해야겠죠. 오렌지 주스가 넘치지 않으려면요. 이야, 우리 한솔양 너무너무 잘하고 있는데요. 자, 끊어졌습니다. 자, 우리 랄라쌤이 최고 기록을 경신할 것인가? 오, 잘하시는데요? 우와, <laughs> 이야, 저렇게 긴 호흡을 만들 수 있다니. 옆에 있는 한솔양이 지금 놀라고 있어요. <laughs> 이야, 지금까지 몇 초죠? 이야, 삼십칠 초가 지났습니다. 자, 사십 초를 넘었고, <gasps> 과연 오십 초를 경신할 것인가?
와, 와, 얼굴이 빨개졌어요.
스톱! 몇 초죠? 우와, 사십칠 초!
와! <laughs> 성공! 아,
엄마가 이거 음식 가지고 장난치는 거 아니래.
아,
그러네요. 음식 가지고 장난치면 안 됩니다.
아, 아, 맞아요.
하지만 오늘을 위해서 특별히 어, 여러분들의 긴 호흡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음. <laughs>
자, 음식 가지고 장난치는 거 아니기 때문에 경기 끝났으면 다 마셔야겠죠.
네, 우리 다 마실 거예요.
자, 꿀꺽꿀꺽 마시면서 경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셔볼까요?
자, 우리는 랄라팀이 마시는 걸 보면서 룰루팀 경기 준비하겠습니다.
건배. <laughs> 와.
우! 자, 이어서 룰루팀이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조금 전에 랄라 선생님이 너무 길게 해서 조금 긴장이 되긴 하지만, 자, 우리도 열심히 할 수 있지?
네, 할 수 있죠.
화이팅! <laughs> 자, 선생님 준비해 주세요.
<laughs> 네. 네.
네.
자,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음, 빨대 골라주시고.
어, 무슨 색을 할까요? 저는 어, 개나리 노란색으로 골라볼게요.
네, 주스와 동일한 색깔.
<laughs> 우리 한결이는?
전 나뭇잎 색.
어, 나뭇잎색.
<laughs>
이야, 우리도 통했는데 우리는 봄으로 가겠습니다. 컨셉은 봄이에요.
예, 빨대 꽂아주시고, 코로, 음, 코로 들이마시는 준비.
네, 준비됐습니다. 네,
자, 길게 내뿜는 게 유리할 거예요.
알겠습니다.
<laughs> 코로 들이마시고 시작 한번 해볼게요. 시작! 오, 둘 다 너무 길어요, 지금. 잘하고 있는데요. 한 방울도 튀지 않고 지금. 오, 한솔양, 한결양 끝났고요. 우리 룰루쌤 길게 갈 것 같은데요. 우와. 우와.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저 기록이. 오, 얼굴이 조금씩 빨개지고 있습니다. 아, 일 분.
아! <laughs> 온 힘을 다했어요. 온 힘을 다했어.
우와.
아, 마지막에 선생님 얼굴 빨개지는 거 봤지?
대단하다. <laughs>
<laughs> 자, 마지막 남은 숨까지 다 쏟아내서 저 몇 초라고요?
일 분!
야!
일 분을 기록했어요.
승리!
와.
자, 구호 한번 외쳐볼까요? 룰!
루!
화이팅! <laughs> 네, 즐겁고 재미있는 호흡 올림픽. 이렇게 해서 룰루팀이 이 대 랄라팀이 일로 룰루팀 승리!
일로. 와, 축하합니다. 비록 졌지만 우리도 매우 즐거웠어요. 그쵸?
네.
네, 우리는, 우리는 이긴 팀이기 때문에 특별히 우리 한결양에게는 오늘 게임을 했던 소감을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laughs>
오늘 어땠나요?
오늘 게임, 호흡 게임을 해서 정말 즐거웠고 동영상 보면서도 되게 열심히 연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좋아요. 네, 좋습니다.
오.
오늘 호흡 올림픽을 여러분 같이 지켜봤던 여러분들도 집에서 엄마, 아빠, 친구, 동생 여러 명이 모여서 이렇게 가벼운 게임을 통해서 누가 누가 호흡이 더 긴지 내기해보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음.
자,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스피치 놀이를 가지고 다시 돌아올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